안녕하세요. 12월 15일 아침 말씀 시간에 나온 성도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 말씀은 욥기 38장 1절부터 18절까지입니다. 그중 1절부터 7절까지 봉독하겠습니다. 그때 여호와께서 폭풍우 가운데에서 욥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무지한 말로 생각을 어둡게 하는 자가 누구냐? 너는 대장부처럼 허리를 묶고 내가 네게 묻는 것을 대답할지니라. 내가 땅에 기초를 놓을 때에 네가 어디서 있었느냐? 네가 깨달아 알았거든 말할지니라. 누가 그것의 도량법을 정하였는지, 누가 그 줄을 그것의 위에 띄었는지 네가 아느냐? 그것의 주추는 무엇 위에 세웠으며 그 모퉁이 돌을 누가 놓았느냐? 그때 새벽별들이 기뻐 노래하며 하나님의 아들들이 다 기뻐 소리를 질렀느니라. 아멘. 1977년 미 항공우주국 나사에서 보이저 1호라는 탐사선을 우주로 보냈습니다. 보이저 1호는 시간당 38,000마일로 날고 있으며 올해 8월 기준으로 지구로부터 약 240억 킬로미터에 떨어져 있다고 합니다. 이 탐사선은 이미 태양계를 넘어섰고 동력이 다할 때까지 계속해서 우주 끝까지 날아간다고 합니다. 그러면 보이저 1호에서 지구를 바라본다면 지구의 크기는 어떨까요? 지구는커녕 지구보다 100배 더 큰 태양조차 보이지 않을 것입니다. 게다가 지구에 살고 있는 인간은 눈을 아무리 크게 뜨고 찾아보아도 찾아볼 수 없을 것입니다. 이처럼 사람이란 존재는 우주 전체로 비교해보자면 아주 미미한 존재입니다. 사람이 우주에서 사라진다 한들 우주는 아무런 영향을 받지 않을 것입니다. 그런데요, 어마어마한 우주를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께서 사람을 주목하시고 그들의 대화를 들으시고 그들에게 직접 말씀하셨습니다. 폭풍우 가운데 임하신 여호와 하나님께서 욥과 욥의 친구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무지한 말로 생각을 어둡게 하는 자가 누구냐? 이 말씀을 공동번역에서는 조금 쉽게 설명했는데요. 부질없는 말로 나의 뜻을 가리는 자가 누구냐? 욥기 전체를 다룰 정도로 욥과 세 친구들은 그리고 엘리바스는 하나님에 대해서 열심히 설명을 했지만 하나님은 그들의 대화를 두 단어로 무지한 말, 부질없는 말이라고 결론을 내리셨습니다. 욥을 비롯한 세 친구들과 엘리바스는 자신이 알고 있는 하나님이 맞다고 확신했지만 실상은 하나님을 전혀 알지 못한 채 계속 떠들어댔던 것입니다. 게다가 그들은 잘 알지도 못한 지혜와 지식으로 하나님을 설명하다 보니 그 토론의 방향성은 하나님의 뜻과 전혀 무관한 방향으로 진행되었고 결국에는 하나님의 뜻을 가리게 되었습니다.
천지를 창조하시고 온 우주를 다스리시는 하나님을 안다는 것은 어불성설이며 또 그런 마음을 가졌다면 그것은 교만한 마음이라 할 수 있습니다. 시간과 공간과 지혜의 한계를 가진 사람이 어떻게 시 공간을 초월한 하나님을 얼마나 잘 알 수 있을까요? 그런 잘못된 마음으로 세 친구들은 그리고 엘리바스는 욥을 설득하려 했으니 욥은 그들의 말을 인정할 수가 없을 것이며 하나님 또한 하나님의 뜻에 멀어졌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럼 욥은 어떤가요? 그는 고난이 오기 전에 그의 신앙은 완벽한 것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고난이 찾아오고 그에게 아무런 소망이 보이지 않자 그의 입에서는 저주가 나왔고 불만으로 가득 찼습니다. 침묵하시는 하나님, 그 침묵하신 하나님을 두고 서로 자신의 말이 맞다고 우기고 주장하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은 그들에게 무지한 말로 생각을 어둡게 하는 자가 누구냐라고 말씀하시면서 그들을 질책하셨던 것입니다. 욥과 세 친구들의 모습을 보면서 그들과 같이 동일한 오류를 범하지 않기 위해 우리는 더욱더 말씀을 읽고 묵상하면서 하나님을 힘써 알도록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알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성경책을 가지고 성경을 읽으면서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성경 66권은 사람이 가진 지혜와 지식의 수준에 딱 맞게끔 하나님은 자신을 드러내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알고자 한다면 이 성경을 읽고 묵상하면서 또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발견해가면서 이 책을 읽을 때마다 우리는 하나님을 더욱더 깊이 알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욥에게 말씀하셨습니다. 3절입니다. 대장부처럼 허리를 묶고 너는 내게 묻는 것을 대답할지니라. 욥은 그동안 세 친구들의 말에 꼬박꼬박 대답을 해왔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질문에도 대답을 잘 할 수 있을까요? 4절부터 18절까지는 하나님께서 세상이 창조되었을 때 그가 어디 있었는지, 누가 어떻게 창조했는지에 대해서 설명해 보라고 물어보십니다. 내가 땅에 기초를 놓았을 때 너는 어디 있었느냐? 누가 그것의 도량법을 정하였는지 네가 아느냐? 이런 식의 하나님의 질문에 욥은 대답을 못했습니다. 아니, 하고 싶어도 할 수 없었습니다. 사람이 창조되기 전에 일어난 일들 어떻게 욥이 대답할 수 있을까요? 욥은 이런 질문을 들었을 때 그의 무지함을 알았을 것입니다. 자, 7절을 보면 그때에 새벽별들이 기뻐 노래하며 하나님의 아들들이 다 기뻐 소리를 질렀느니라. 하나님의 아들들, 비롯한 새벽별들이 하나님의 창조물에 대해 기뻐 소리 지르며 또 노래했습니다. 하나님의 아름답고 완벽한 모든 창조물에 대해 하나님의 아들들은 감탄했고 소리를 지르지 않을래야 않을 수 없을 정도로 아름다웠을 것입니다. 그런데요, 욥은 이런 창조물을 비관적으로 보았습니다. 욥기 3장을 보면 자신의 생일을 저주하는 내용이 나오는데요. 내가 난 날이 멸망하였더라면, 그 날이 캄캄했더라면, 빛도 비추지 않았더라면, 그 밤이 캄캄한 어둠에 잡혔더라면, 이렇듯 자신의 태어난 날을 저주하면서 하나님이 만드신 창조물을 비관적으로 보았습니다. 그러면 왜 하나님의 창조물에 대해서 하나님의 아들과 욥은 극히 다른 관점을 보이고 있을까요? 하나님의 아들들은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알았지만 그 뜻을 몰랐던 욥에게는 하나님의 창조물은 그저 저주의 대상이고 비난의 대상으로만 봤기 때문입니다. 이렇듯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한다면 사람은 하나님 앞에서 큰 죄를 범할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욥은 하나님을 잘 섬겼던 사람이었으며 자녀들이 혹시나 죄를 저질렀을까봐 자녀의 수대로 제사를 드리면서 죄에 민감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사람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뜻을 잘 모르며 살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잘 모른 채 고난을 받고 그 어려움으로 인해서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하는 그런 욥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살면서 얼마나 많은 고난과 시련을 견디며 살아왔습니까? 현재 걱정, 근심, 어려움 없이 사는 사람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그리고 앞으로 우리가 예상치 못하는 더 큰 시련과 고난이 찾아올 수도 있습니다. 이럴 때 우리가 해야 할 것은 우리의 감정과 상황에 휩쓸려 마음대로 하고 싶은 대로 말하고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말씀과 기도로 중심을 바로 서고 그러한 마음으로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끝없는 우주를 주관하시고 다스리시는 그 분께서 우리 마음속에 와 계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멀리 있지 않으시고 나와 함께 나와 가장 가까운 곳에 계신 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한다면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아시고 우리의 상황을 아시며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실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뜻을 구하면서 살아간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 가운데 행하시는 그 말씀을 들으면서 우리가 현재 처해 있는 어떠한 어려움과 고난과 시련을 이겨낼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8절부터 18절까지는 계속해서 하나님이 욥에게 묻고 계십니다. 바다와 땅이 만들어지며 날이 변해 새벽이 오며 아침에 되고 더 나아가서는 사망의 눈을 보았느냐며 이 세상 사람들이 경험하지 못하는 것까지 물어보십니다. 이런 질문에 욥이 대답할 수 있는 것 무엇 있겠습니까? 아무것도 없습니다. 만약 욥이 대답을 한다면 이렇게 대답할 것입니다. 모든 것은 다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우리가 살아온 지난 날을 생각해 본다면 우리는 어떤 고백을 할 수 있을까요? 열심히 살았어. 내가 능력이 많으니, 내 재물이 많으니 지금까지 잘 살아왔어 라고 말하는 성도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 하셨습니다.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라는 고백일 뿐일 것입니다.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동행해 주셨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남은 나날도 이끌어 주시리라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실수나 실패가 없으시는 분입니다. 살다 보면 우리 삶에 실수처럼 보이고 고난이 몰려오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모습은 우리의 작은 지혜와 지식의 결과물 뿐이지 하나님의 관점에서는 실패와 실수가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고난과 시련을 주신다는 것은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더 큰 은혜와 더 큰 사랑을 부어주시기 위한 하나의 과정이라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 늘 기도하면서 하나님을 찾으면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면서 하루하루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이 욥에게 나타나시고 욥에게 말씀하셨다는 것은 욥의 고통이 곧 해결될 조짐이 보인다는 신호입니다. 하나님은 절대 그의 자녀를 혼자 어려운 상황에 두지 않으십니다. 그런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계십니다. 천지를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분께서 내 안에 계시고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도 여러분, 우리 앞에 있는 문제들, 모든 것들 내 힘과 능력이 아닌 하나님께서 다 해결해 주시리라 믿습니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섬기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오늘도 살아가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지금까지 우리와 동행해 주시고 주의 뜻 가운데 살아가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나의 작은 생각과 지식으로 하나님을 판단하고 하나님을 아는 척하며 살아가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늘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면서 그 가운데서 주님을 발견하고 하나님을 섬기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가진 지혜와 지식으로는 하나님을 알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우리가 늘 주님과 동행하면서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에 의지하며 겸손하게 오늘 하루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가운데 육신의 연약함으로 고통을 받는 성도들이 많이 있습니다. 한 사람 한 사람 주님께서 찾아와 주시고 그들 한 사람의 어려운 부분, 아픈 부분을 만져주시고 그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느끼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주의 말씀을 통해서 더욱 새롭고 더욱더 큰 비전으로 이 땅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 교회가 우리 지역사회에 말씀으로 빛을 비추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이 어둡고 척박하지만 우리 교회가 비추는 말씀의 빛을 통하여 많은 사람들이 치유함을 얻고 주님께 되돌아올 수 있는 그런 놀라운 역사를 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요즘에 날씨가 매우 춥습니다. 우리의 건강을 지켜주시옵시고 오늘도 주님의 품 안에서, 주님의 따스한 그 손길 안에서 주의 말씀을 가지고 승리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